안녕하십니까. 정성산TV입니다. 오늘은 월간조선, 국정원, 북한개발기금 조성 기획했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내용은 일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A, B씨에게 찾아온 국정원 요원. 2020년 5월 3일 북한군은 강원도 전방 비무장지대 내 우리 군 지피를 향해 수차례 총격을 가했다. 김정은이 20일 만에 공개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바로 다음 날 이뤄진 도발이었다. 지난 2015년 목함지뢰 도발 이후 5년 만에 이뤄진 직접 타격이었다. 우리와 북한은 4.27 판문점 선언의 후속 조치로 2018년 9.19 군사합의를 통해 공동경비구역 비무장화, 지피 시범 철수, 상호 적대행위 중지 등을 약속했다. 명확한 9.19 군사합의 위반이란 지적이다. 남북관계가 악화해서였을까? A, B씨가 조씨가 기획한 개선안을 가지고 북한 핫라인과 논의를 하는 자리에 국정원이 끼어든 것이다. 중국에 있는 국정원 관계자는 5월 16일부터 A, B씨와 접촉하며 북한 핫라인과 그간 진행해온 내용을 공유해달라고 요구했다. 이에 B씨는 개선안에 대해 북한 핫라인과 있었던 과정을 국정원 측에 상세히 제공했다. B씨는 6월 1일 직접 단둥으로 가 북한 핫라인과 접촉해 개성공단 조선족 기업 입주에 대해 협의를 했다. 그러나 남북 상황은 물밑과 달리 험하게 흘러갔다. 김여정은 6월 4일 담화를 내고 남조선 당국이 응분의 조처를 세우지 못한다면 금강산 관광 폐지에 이어 개성공업지구의 완전 철거가 될지 북남공동연락사무소 폐쇄가 될지 있으나마나한 북남군사합의 파기가 될지 단단히 각오는 해둬야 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비라, 살포 등 모든 적대행위를 금지하기로 한 판문점 선언과 군사합의서 조항을 모른다고 할 수 없을 것이라며 6.15 20도를 맞는 마당에 이런 행위가 개인의 자유, 표현의 자유로 방치된다면 남조선은 머지않아 최악의 국면까지 내다봐야 할 것이라고 했다. 김여정은 선의와 적의는 융합될 수 없으며 화합과 대결은 양립될 수 없다며 기대가 절망으로 희망이 물거품으로 바뀌는 세상을 한두 번만 보지 않았을 테니 최악의 사태를 마주하고 싶지 않다면 제 할 일을 똑바로 해야 할 것이라고 했다. 5일에는 북한 통일전선부가 첫 순서로 할 일도 없이 개성공업지구에 틀고 앉아있는 북남공동연락사무소부터 결단코 철폐하겠다고 했다. 통일전선부는 이날 우리는 남쪽으로부터의 온갖 도발을 근원적으로 제거하고 남측과의 일체 접촉 공간들을 완전 격폐하고 없애버리기 위한 결정적 조치들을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숨기지 않는다고 했다. 6일 평양 청년공원 야외극장에서 열린 청년 학생들의 항해 군중 집회에선 괴뢰패당을 죽탕쳐버리자 민족반역자이며 인간 쓰레기인 탈북자들을 찢어 죽이자는 선동 글귀들이 등장했다. 8일 북한은 남북공동연락사무소 업무 개시 통화를 받지 않았다. 2018년 9월 14일 남북연락사무소 개소 이후 북측이 통화 연결 시도에 전화를 받지 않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북한은 오후 5시경 마감 통화 시도에는 답했다. 조 씨의 개선안에 관심 높았던 북한.
남북 상황이 악화할수록 국정원은 더욱 B씨에게 매달렸다. 북한 정보를 얻기 위해 그와 매일 접촉한 것이다. 조 씨의 기억이다. 북한은 16일 오후 2시 50분 개성공단 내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다. 북한이 4.27 판문점 선언의 상징물인 연락사무소를 파괴한 것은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부정한 것으로 받아들여졌다. 조선중앙방송은 이날 오후 4시 50분 쓰레기들과 이를 묵인한 자들의 죗값을 깨깨 받아내야 한다는 격노한 민심에 부응하여 북남공동연락사무소를 완전 파괴시키는 조치를 실행했다며 16일 14시 50분 요란한 폭음과 함께 북남공동연락사무소가 비참하게 파괴됐다고 보도했다. 6월 19일 북한 측은 공동연락사무소를 파괴한 것과는 별개로 A씨와 B씨에게 조 씨의 개선안 중 중국 조선족 기업의 개성공단 유치 구상을 적극적으로 추진해달라고 당부했다. 그만큼 조 씨의 개선안을 마음에 들어 한 것이다. B씨는 이런 사실을 국정원에 알렸다. 국정원은 현대아산을 방문, 적극 협력을 구할 것이라고 답했다. 6월 22일 북한은 A씨에게 조선족 기업의 개성공단 유치 사무소 설치를 서둘러 달라고 했다. 국정원은 현대아산에 적극적으로 협력을 구할 것이란 같은 답변을 반복했다. 7월 초 북한 측 핫라인은 B씨에게 또다시 조선족 기업의 개성공단 유치에 적극적인 역할을 기대한다는 입장을 보내왔다. 남북 관계가 경색한 상황이지만 조 씨의 남북 경협 개선안에 대해서만큼은 북한이 긍정 의사를 표시하자 국정원은 7월 14일 A씨에게 대북 특사를 요청했다. 대북 특사 자격으로 비밀리에 평양에 방문해달라고 한 것이다. 조 씨의 말이다. 그가 덧붙였다. 호소문을 함께 준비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 그런데 8월 국정원 수뇌부가 교체되고 국정원이 새로운 제안을 해왔다. 기존 조 씨의 세 가지 제안에 자신들의 제안 세 가지를 추가해 제안서를 만들자고 한 것이다. 제안서에 기금 발기 운용 부분 끼워 넣은 국정원. 국정원이 제안서를 합작하자면서 추가를 요청한 세 가지는 다음과 같다. 첫 번째, 기금의 발기와 운용. 두 번째, 남북보건협력위원회 설립 제안. 세 번째, 이산가족 항시 만남과 교류 위한 이산타운 설립 제안. 지원성 기금 설립 조항, 매우 위험한 발상. B씨는 이 같은 사실을 조 씨에게 알렸다. 조 씨는 남북의 현실상 불가능한 일이고 매우 위험한 내용이라고 했다. 다시 그의 말이다. 조 씨는 B씨가 국정원과의 협의 내용을 북한 측과 실시간으로 소통한 것으로 안다고 했다. 북한이 기금과 관련 큰 기대를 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다. 국정원은 이렇게 서로 합작한 제안서를 한미훈련이 임박하자 당초 제출일인 8월 15일보다 2일에서 3일 앞당겨 제출해달라고 11일 오후 늦게 요구했다. A씨 측은 국정원의 요청을 받아들여 곧장 제안서를 줬다. 일주일 후 답변을 준다는 국정원은 아무 답변이 없었다.
24일이 지난 9월 4일이 되어서야 기존 약속과는 다르게 제안서를 통일부에 전달하지 않았으니 B씨에게 직접 제안서를 통일부에 전달하라고 했다. 화가 난 B씨는 우리 정부에 항의했으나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던 중 조씨와 A씨, B씨 입장에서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다. 서해 공무원 피살로 북한에 대한 비난 여론이 거세지자 9월 25일 청와대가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이 9월 8일과 12일 주고받은 친서 내용 전문을 공개한 것이다. 조 씨는 A, B씨가 북한 핫라인과 사전 대화를 통해 국정원 측과 합작한 제안서를 국정원이 한미훈련이 임박한 8월 12일 서둘러 제출받아 이를 매개로 8월 하순 장기간 막혔던 남북소통을 재개하고 9월 초 친서 교환까지 진행한 것으로 확신하게 된다. 문 대통령은 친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너무나도 길고 고통스러운 악전고투 상황에서 집중호우, 수차례 태풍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에게 큰 시련의 시기라고 했다. 또 사람의 목숨은 다시는 되돌릴 수 없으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절대적 가치라며 8천만 동포의 생명과 안위를 지키는 것은 반드시 지켜내야 할 가장 근본이라고 했다. 김정은의 답신은 9월 12일에 도착했다. 김정은은 오랜만에 나에게 와닿은 대통령의 친서를 읽으며 글줄마다 넘치는 진심 어린 위로에 깊은 동포애를 느꼈다며 나 역시 이 기회를 통해 대통령과 남녘의 동포들에게 가식 없는 진심을 전해드린다고 했다. 조 씨는 국정원은 북한과 핫라인이 있는 A씨와 B씨의 도움을 받아 합작한 제안서로 남북소통 문제가 해결되자 한순간에 그들을 등졌다고 했다. 소통 재개의 성과를 가로챘다는 것이다. 조 씨는 국정원이 남북관계 최상의 조력자이며 정보자원인 동포인사들의 큰 도움을 받고 등진 것은 자신들의 공로화만을 위한 직무망각으로 기막힌 행태가 아닐 수 없다고 비판했다. 조국 위에 대가 없이 일한 이들을 쓰고 버려. 조 씨는 무엇을 바라고 개선안을 만든 게 아니다. 그러나 국정원이 조국을 위해 대가 없이 일한 이들을 쉽게 쓰고 버리는 일이 다시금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 10월 5일과 6일 국정원장에게 전문을 보내 항의했다. 국가를 위해 애쓴 동포들에게 최소한의 사과와 감사를 표하라 한 것이다. 조 씨가 말을 이었다. 종합하면 민간인 조 씨의 경협 개선 방안 기획, 조 씨, A씨와 B씨 통해 경협 개선 방안 관련 북한 핫라인과 협의, 남북관계 경색 분위기 속 국정원 접근, 국정원 조씨 경협 개선안에 기금 등 자신들 의견 반영에 합작한 제안서 매개로 남북소통, 이후 국정원 답신 없이 상황 종결, 국정원 조씨의 허위 역정보 작전에 의혹을 사실상 자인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다. 이와 관련 B씨는 이것은 국정원이 동포사회를 기만 농단한 것이라며 앞으로 한국 정부와는 더 이상 대화할 수 없다고 했다. 조 씨는 박지원 국정원장에게 전문을 보냈다. 그러자 국정원 민원실 직원은 조 씨에게 전화를 걸어와 사실과 다르다고 했다. 조 씨가 국정원장의 입장인가라고 물으니 그렇다는 답이 돌아왔다.
조 씨는 기금과 관련 저의 개선안에는 없던 기금 설립 내용이 국정원이 개입해 합작한 제안서에 추가됐다. 무엇이 됐든 목적이 있었을 것이라며 만약 우선 북한과 대화하고 보자는 속임수였다면 매우 위험한 공작이라고 했다. 실제 국정원이 남북소통 후 북한과 기금과 관련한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는 알 수 없다. 다만 이 부분이 남북소통 재개의 역할을 했을 가능성은 있다. 조 씨는 경협 제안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북한 미래경제개발연구소와 함께 화천 원산철도의 기대 효과를 자원산업 분야 남북물류 측면에서 보다 세밀하게 분석할 것이라 한다. 그는 2020년 남북 긴장 시 민족을 위해 노력한 중국 동포 A, B씨에게 진심으로 감사할 따름이라며 금강산 광역대공원 가능성 분석을 적극적으로 도와준 설계회사 MAI의 강태원 본부장, 임창원 소장, 화천 원산철도 평가를 해준 교통대 진장원 교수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고 했다. 지금까지 월간조선, 국정원, 북한개발기금 조성 기획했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이상 정성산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